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2021년 3월 7일 11시쯤 되는데요. 오전인데요. 모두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봄은 오는 것 같은데 날씨가 이래 꾸무리하고 집안에만 있으니까 아주 스산합니다. 햇빛이 비치려면 강하게 좀 비치던가. 그 햇빛이 하나 나타났죠. 우리는 제가 정치 비평을 하는 방송 관계로 야권에서 야권 주자가 하나 제대로 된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열망을 갖고 있었죠. 그런데 윤석열이가 제대로 된 그 야권 주자인가, 쉽게 말해서 백마를 타고 오는 길이난가 하는 것은 조금 더 두고 봐야 하지만은 이번 영상은 윤석열의 명분과 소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윤석열은 명분적으로 확실하게 명분을 얻었어요. 윤석열이 하는 말은 지금 명분을 건 게 뭐냐 하면은 대한민국의 법치를 파괴했다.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했다. 국민을 <clears throat> 불편하게 하고 국민을 탄압했다. 그렇죠. 자유민주주의와 국민의 보호와 법치를 방해하기 위해서 자기는 대권에 나왔다. 이런 것이고, 그럼 윤석열의 명분론은 그런데 소명론은 어떤 것인가? 소명이라는 것은 국민들이 나에게 특혜를 주었으니 국민들이 원하면은 자기가 하기 싫더라도 국민들의 뜻을 따를 수밖에 없다 하는 게 소명이에요. 그게 소명론입니다. 근데 지금 국민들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어요. 문씨족들도 불안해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 국민들이 불안하니까 자기는 국민을 지켜야 되겠다는 소명론을 갖고 나온 겁니다. 대망론 또는 야망론, 대권론 이런 거는 언론에서 갈겨 쓰는 거고요. 지금 얼치기 평론가들 그 말을 믿으시면 안 되는데 차라리 고고TV를 좀 보셨으면 좋겠는데 고고TV를 안 보시니 그 종편에 나오는 얼치기 평론가들의 말은 하나도 맞지 않은 게 없어요. 그들은 두려워서 말도 못하고 그리고 해석도 제대로 못하고 그네들이 하는 것은 정치공학적으로 모든 걸 바라본다는 그 문제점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거 좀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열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렇습니다. 제가 본 윤석열은 고고TV가 지금 1년 반, 1년 7개월 됐어요. 윤석열을 본 고고TV는 윤석열은 명쾌하고 명징한 언어를 구사한다. 명쾌하고 명징한 언어를 구사한다. 대단히 정치적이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시중에 많이 회자하는 말, 꾀도 남마다. 꾀도 남마 같은 말을 구사한다. 그것으로서 윤석열은 정치인과 대권 주자로서의 가능성이 풍족하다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김종인 씨가 독일 유학을 했죠. 그죠? 그 다음에 법철학의 근거는 대부분 어디서 나왔냐 하면은 독일에서 나옵니다. 독일 철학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고고TV가 어려운 말을 잘 안 써요. 응? 뭐 배운 거 티낼 필요도 없고, 그리고 원래 무식한 놈이에요. 고고TV는. 데카르트라는 철학자가 있었죠. 데카르트의 명제가 뭐냐면은 clear and distinct다. Clear and distinct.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명약관화라는 소리예요. Clear and distinct. 대단히 좋아했는데요, 저는 데카르트를. 모든 지식은 불분명하다. 모든 지식은 불분명하다. 의심스럽고 논란이 된다. 모든 지식은 불분명해서 의심스럽고 의심스럽고 논란이 대상이 된다. 그러니까 그 불분명하고 의심스럽고 논란이 되는 그 지식에 끌려다니지 않아야 된다. 끌려다니지 않아야 된다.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냐? 직관이 필요하고, 직관은 명석한 것이다. 클리어한 것이고 구분을 해야 된다. Distinct한 것이다. 합치면은 명약관이에요. 그래서 명석한 것으로 받아들여서 명확한 추론 규칙에 따라 필연적으로 모든 명제를 끌어낼 수 있다. 연역법이죠. 그죠? 그래서 clear and distinct한 것을 계속 노력하다 보면 확실한 지식의 체계를 <clears throat> 얻어낼 수 있다. 직관과 구별, 직관과 구분. 그죠? 이런 거를 받아가지고 또 나온 친구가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입니다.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의 명제는 이성이죠. 이성이 이성을 의심하라는 소리죠. 이성이 이성을 의심하라. 칸트 같은 경우는 이성으로 신, 갓, 어?
당시에 그 기독교 신을 부정하다가 결국은 실패하게 되죠. 그래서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의 명제는 이성입니다. 이성에 의한 이성 자신의 비판을 의미하는데, 정당한 요구는 보호해 주지만, 정당한 요구는 이성이 보호해 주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 즉 자신의 권한을 넘어서는 월권에 대해서는 그 이성을 말하는 거예요. 자신의 권한을 넘어서는 이성의 월권에 대해서는 그 요구를 거절하는 법정에서, 이 법정은 일반 우리가 재판을 다루는 법정도 말하고 사회법정을 말합니다. 법정에서 이성은 자신의 권한과 한계에 관해서 스스로 물어야 한다. 모든 것이 비판에 붙여져야 하는 진정으로 비판적 시대인데, 이제 이성은 자신의 자유롭고 공명정대한 검토에 배겨낸 자유롭고 공명정대한 것에만 대해서 거짓 없는 존경을 허용해야 한다. 여기에 핵심이 있어요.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 우리의 이성은 우리가 자유롭고 공명정대한 것만 존경을 허용해야 한다. 문재인이는 공명정대하지도 않고 자유로운 이성이 아니죠. 그죠? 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그 검사들이 연수를 받을 때 법철학을 연수받습니다. 법철학. 걔네들이 배우는 법철학의 핵심은 칸트와 헤겔입니다. 칸트와 헤겔. 그래서 윤석열이 대단하다고 보는 게, 물론 현실적으로 그렇게 행동을 했지만은 이 개념이 윤석열의 머리에 들어가 있다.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과 데카르트의 생각이 윤석열의 머리에 들어가 있다 하고 저는 보는데요. 한마디만 더 드릴게요. 그 칸트의 이성론을 받아가지고 헤겔이 변증법을 구성하고, 그 헤겔의 변증법의 구성을 받아서 칼 막스가, 그죠? 공산주의를 설파합니다. 캐피탈리즘으로. 그죠? 그게 지금 나온 게 뭐죠? 소련, 중국, 문재인 이런 애들이에요. 제가 왜 이 말씀을 소개시켜드리려 하면은, 어떻게 한 명제를 보면서 문재인과 윤석열은 이렇게 다르게 볼 수 있을까 하는 문제죠. 여기서 문화적이고 철학적이고 역사적인 충돌이 일어났다고 저는 봐요. 충돌이 일어났다. 법철학을 배운 윤석열과 또 좌파 이론만 배운 칼막스만 숭배하고 모택동만 숭배한 문재인과 철학적이고 역사적인 충돌이 일어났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고고TV 여명은. 제가 참 괴로운 게 이 동영상을 찍다 보면 유튜브 세계에 들어와서 정치 비평을 한다고 깝죽대고 있는데, 정치평론가들이라는 게 떨거지들이 나와서 말을 하는 거 보면 기가 찹니다. 기가 찹니다. 유튜브 방송하는 사람들 보면 기가 찹니다. 도대체 뭐를 근거로 저렇게 정치공학만 들이대는가? 하나도 맞는 게 없어요. 그 사람들이. 기본이 뭐고 근본이 뭔가를 고민을 안 해요. 그냥 인터넷 찌라시 기레기, 과거의 정치권이 잠깐 발을 달았던 행정관이었다, 비서관이었다 이런 놈들이 그러고 있으니까 기가 찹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윤석열의 명분과 소명, 윤석열의 명분과 소명. 명분을 요구한 명분을 말하면서 즉시에 나왔다. 대선 1년 전, 보선 1개월 전에 즉시에 나왔다. 제가 전번에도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요. 중수청의 입법은 윤석열이로 하여금 명분을 갖다가 줬다. 근데 중수청 그거 안 됩니다, 여러분. 윤석열이 있어도 안 되고 없어도 안 돼요. 그거 하는 순간 국민들은 대봉기를 할 것입니다. 거리투쟁이 아니라 지식인들은 대봉기를 할 것입니다. 못해요, 쟤네들. 윤석열이 사퇴하자 쭈물쭈물 해가지고 뭐 4.7 보선 후에 뭐 발의한다 그러는데 그것도 안 돼요. 4.7 보선 후에 결국 어떻게 될 줄 알고 쟤네가 이겨도 안 돼요. 윤석열을 만든 것은 문재인과 추미애와 조국이었다. 그것을 올라가면 조국이가 문재인을 처음으로 만들기 시작했다. 지가 민정수석 일찍에 윤석열을 갖다가 말이죠. 중앙지검장을 시키고 특수부를 강화하고 검찰총장을 시키면서 우파 보수의 개미를 치라 했다. 추미애가 조연을 했고 그러나 총감독은 문재인이었다. 윤석열을 만든 것은 추미애, 문재인, 조국이었는데 그러면 윤석열을 이 좌파 정권, 문재인 괴물 정권만 만들었는가? 아니다. 우리 우파도 윤석열을 만들었다. 그렇죠? 박근혜 대통령의 최순실을 가까이 함으로써 탄핵을 당하자 그 이후에는 반성을 해야 될 우파 정권이 정권을 문재인한테 헌납한 특히 TK 수구꼴통 친박 진박들과 쓰레기 우파 유튜버들은 반성을 해야 됨에도 박근혜는 무죄, 탄핵은 무효, 박근혜를 다시 대통령으로 그렇게 외치고 다녔다.
정권 자체를 헌납한 것이 바로 윤석열의 봉기를 가져왔고, 우파 괴멸을 치는 윤석열이 검사로서 문재인을 칠 적에 또는 좌파의 봉기를 가져왔다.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만든 것은 우파가 첫 번째였고 좌파가 완판을 지어버렸다. 이렇게 되죠. 윤석열을 키운 것은 박근혜였다. 그리고 완벽하게 키우려다가 칼침을 맞는 것은 문재인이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윤석열 같은 경우에 지금 언론 찌라시들이 자꾸 평론가들이 말하는 거 보면 기가 찹니다. 기가 찹니다. 고고TV 여명의 불지개는. 윤석열은 고건과 반기문과 안철수와는 현격히 다르다. 현격히 다르다. 그들은 다 공무원이었고 얌생이었고 간잡이었으나 윤석열은 검투사다. 피를 흘리면서 계속 싸웠던 검투사다. 이 안철수 같은 경우는 윤석열하고 상대가 안 돼요, 여러분. 앞으로 그게 증명이 될 거예요. 지금 윤석열이가 안철수가 뭐 윤석열하고 뭐 윤석열이가 여주지청장으로 갔을 적에 밥 한 끼 먹었다고. 아이고야, 한심해 안철수 보면은. 그럼 윤석열하고 밥 한 끼 먹은 사람은 다 윤석열하고 한테 내 밑으로 와 정치에 일해야 되겠네? 안철수는 윤석열한테 현격한 밑이에요. 그건 나중에 알게 되실 거고. 저는 윤석열을 보면은 김영삼을 봐요. 김영삼 대통령의 대자비를 보는데 김영삼이 같은 경우 행동으로 싸웠죠. 그죠? 행동으로 싸웠어요. 행동하는 양심이 김대중이가 자기가 행동하는 양심이라 그러는데 행동하는 양심이 김영삼이었다. 거리낌 없이 김영삼은 거리에 나섰고 박정희의 탄압에 죽을 때까지 저항했다. 김대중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 윤석열도 행동으로 싸웠다. 김영삼의 인생을 잘 말씀할 수가 있는, 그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는 게 대도무문이죠. 상징성을 갖고 있죠. 대도무문. 윤석열을 지금 갖고 나온 것은 3월 4일 날 대권 선언을 하면서 검찰청 앞에서, 아니 그 다음 그 전날 대구 고검 가가지고 문재인은 부패 완판이다. 대도무문과 부패 완판. 둘 다 독재를 타도하는 상징성이 될 것이고, 김영삼은 또 띄엄띄엄 말을 많이 안 하는 사람이지만은 한마디로 언어를 갖다가 구사하는 것이 명징하고 명료하다. 김대중은 말이 많잖아요. 윤석열도 마찬가지다. 윤석열이 하는 말은 아주 명징하다. 응? 헌법과 법치, 자유민주주의와 국민, 그죠? 그리고 상식.
지금 현재 여권에 있어서 뭐 이재명이나 이낙연이나 택도 없고 그들은 다 안 된다고 저는 봐요. 홍준표 같은 발정체가 자꾸 이재명을 쪼고 있죠. 이재명이 걔는 어디든지 쪼아야지 지 존재감이 나오고 언론에 나오고, 그죠? 그렇게 되니까 이재명은 양아치죠. 생양아치예요. 근데 또 홍준표는 양아치가 되더니까 난 양아치하고는 안 싸워. 내가 양아치야. 너하고 싸우면은 내가 손해야 하고, 아무리 그 홍준표가 공격을 해도 이재명이는 말도 안 쳐. 한심해요, 홍준표가 보면은. 그 다음에 원희룡이나 또는 유승민 이런 친구들이 나왔는데 그 조디로만 싸우는 페이스북으로만 문재인의 정권에 저항하는 이 사람들하고 윤석열하고는 행동 자체가 다르다. 지금 보면은 얼치기 평론가들이 나올 적에 윤석열이 뭐 저술 활동을 하며 또는 페이스북으로 정치를 앞으로 당분간 할 것이라 그러는데 윤석열은 페이스북으로 정치를 하면 안 돼요. 말로 써야 돼요. 그래야지 윤석열의 값어치가 더 올라갈 거예요. <coughs> 그리고 윤석열과 김영삼을 보면 대자뷰가 하나 있다. 헌정사상 처음으로 김영삼이는 의원직 박탈을 당했다. 그게 부마 사태, 박정희 대통령 11.6 사태 1년 전이다. YH 사태로, 그죠? 의원직 축출을 당하면서 정권 붕괴의 선봉에 서게 되고, 그 다음에 윤석열도 4.7 보선 한 달 전, 또 내년 3.9 대선 1년 전에 축출을 당했다. 그죠? 그러면 이 사람들을 보면은 무슨 대자뷰가 일어나는가? 정권의 말기에 너무 강력하게, 너무 치졸하게 사람들을 쫓아낸 것이 윤석열과 김영삼을 보면 대자뷰로 떠오른다. 이 정권은 망조를 들었다. 그리고 윤석열은 뼛속까지 보수예요. 보수. 그 검사라는 직업 자체가 범죄자, 나쁜 놈을 잡는 것이죠. 그렇죠. 검사에 원래 그래서 그렇고, 그리고 대기업 경영자들은 좌파가 별로 없어요. 세계를 상대로 하기 때문에 좌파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근데 그 대기업의 직원들 30, 40대는 좌파로 꽉 채워졌어요. 시대 변동에 따라 가지고. 그리고 검사들도 지금 그 희대의 간신인 그 이성윤이나 뭐 박원정이나 심원정이나 또 누구야? 한동수나 심재철 이런 놈들이 희대의 좌파 간신들이 있다. 그러나 대부분의 보수 검사들은 보수 성향을 갖는데 그 위력을 갖다가 문재인은 그 저항을 못 막을 것이다. 벌써 18분을 했네요. 다른 영상으로 한번 찍을 텐데요. 제가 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이까지 하겠습니다. 휴일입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